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체조와 지감수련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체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체조는 마음을 편안하고 몸을 부드럽게 만드는 체조입니다. 기체조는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인체의 역학적인 면과 생리학적인 면을 이용해서 근육과 인대를 늘림으로써 척추를 바르게 하고 신체의 전후 좌우의 밸런스를 맞춥니다. 막힌 경락을 뚫리게 하고 유연성과 근력을 기르게 합니다. 기체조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으며 현대의학으로 좀처럼 치유될 수 없는 만성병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기체조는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는 근육을 많이 운동시킵니다. 기체조는 호흡을 병행하면서 단전에 마음을 집중하고 한다는 점에서 단순히 동작만 하는 맨손 체조와 다릅니다. 기체조는 온몸에 기가 움직이는 것을 느끼게 합니다. 다시 말해 기체조는 동작과 호흡과 정신이 일치해야 합니다. 기체조는 몸을 이완시켜 기를 느낄 수 있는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몸은 움직여주지 않으면 굳게 되어 있어서 명상이 고도의 경지에 들어가더라도 기체조를 소홀히 여기면 안 됩니다. 기체조는 명상을 하기 전후에 하는 게 좋습니다. 명상하기 전에는 기체조를 통해 기혈순환을 촉진시키고 수련을 마친 뒤에는 기체조를 통해 하단전에 모인 기운을 온몸에 골고루 보내줍니다. 두 번째, 지감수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감수련이란 기적인 감각을 터득하는 것입니다. 고도의 정신집중을 통해서 진기를 느끼는 명상입니다. 기체조가 몸을 이완시킨다면 지감수련은 정신을 이완시키고 감각을 조절하는 명상입니다. 그러나 지감수련을 통해 기만 느꼈다고 해서 지감이 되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기를 공부하려면 먼저 기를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지감수련은 보통 손에서 가장 먼저 시작하게 됩니다. 손이 다른 부위에 비해서 감각이 예민하고 집중이 잘 되기 때문에 신체의 다른 부위에 비해 진기가 쉽게 발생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